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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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빨리 와 빨리 빨리. 됐어 됐어 됐어. 우와! <laughs> 너무 클로, 클로즈업 된 거 아니야?
쏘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오늘 족대질 왔습니다. 족대질 족대질로 뭐 작은 물고기들, 피라미 뭐 그런 거 잡아가지고 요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아, 겁나 춥네요. 바람 쌩쌩 불고 오늘 영하 십 도, 십삼 도? 뭐 그렇게 내려왔었거든요. 상당히 추워요. 이제 바람 불고 그러니까 어, 체감 온도가 장난이 아니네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 지금 크리스마스인데 음, 다들 나홀로 집에 잘 보고 있죠? <laughs> 여러분 여친 없으니까 나홀로 집에나 보고 있어야 돼. <laughs> 자, 그럼 지금 저 족대질 같이 하러 가시고요. 여러분 오늘은 요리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여러분, 출발! 와, 옥산보 진짜 오랜만이네요. 이게 얼마만이야? 야, 여기도 물고기 많았는데, 오, 저기 봐, 송사리들 막 지나다닌다. 오늘은 여기로 안 건너가, 안 걸어가고 요쪽으로 얼음판으로 한번 가봅시다. 으쌰, 단디 얼었어, 단디. 와, 여기 가물치 엄청 많을 텐데 낚시 금지 구역이라서 잡지 못하네. 와, 진짜 두껍게 얼었다. 아, 이십 센티미터 정도 얼, 어, 얼은 것 같아요. 여기 사발이 타고 와가지고 썰매 좀 타야겠네. 여기 한 삼십 미터 정도 돼. 삼십 미터. 자기 키에 정확히 이십 배지. 아, 요즘 피라미 잡기가 힘들어가지고 딱 그 피라미 숨어 있는 데만 딱 한 번, 한 군데만 찾으면은 대박 나는데 고기 찾기가 힘들어요. 일로와 일로. 어디 거기 짧은 다리를 거기 넘어갈라 그래. 진짜 오랜만이네. 피라미들이 어디 숨어 있을까? 으쌰, 으쌰. 이제 여기는 고기가 없어. 고기 한 마리도 안 보이잖아, 그지? 이제 요런 데는, 여울 쪽에는 고기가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디 있는지 오늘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아마 잔잔한 요런 데, 물, 물 잘 안 흐르고 요런 데 고기가 모여 있을 거거든요. 고기가 한 마리도 안 보여요, 지금. <laughs> 저 뭐해? 여기 갯벌 아닌데? 어? 야, 여기 많다. 다 얼음 밑에 몰려 있어. 보이시죠? 움직이는 거. 근데 여기 있는 건 작은 개체들이고. 자기야, 잠깐만. 몰아봐. 몰아봐, 몰아, 몰아, 몰아. 어. 얼음을 또 막, 막 뛰어.
아빠 뭐. 야, 다 조그매. 대박.
<laughs> 거봐, 이런 데 다 몰려있어.
가물치.
먹을 만한 것도 있네.
가물치는
어. 다 이런 데 몰려있어요, 여러분. 얼음 있는데. 어. 뭐야, 다 살아서, 살았네. 씨. 아, 여러분 다 놔줬어요. 그냥 너무 작아서. 어. 대물을 잡으러 가봅시다. 대, 아, 대물이 아니고, 어. 대, 대물 피라미? 어, 그래. 아, 여러분, 피라미가 없어가지고 지금 포인트를 옮겨 왔는데요. 피라미 잡기가 이렇게 힘든지 몰랐네. 시기가 아닌가 봐. <laughs> 다 어디 숨어 있을까? 요 숨어 있는, 응? 지역만 찾으면 되는데 이거 찾기가 너무 힘드네요. 그래도 한 군데 찾아 놓으면은, 음, 겨우 내내 어, 피라미 도리뱅뱅 먹을 수 있으니까 열심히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요런 데 숨어 있지 않을까? 이런데? 와, 한 마리도 없어. 이런 데 숨어 있을 것 같은데. 보이지 않아 아직도 널 사랑하나 못 찾고. 한 마리도 보이지가 않아요. 어디 갔을까? 와씨, 바람은 뒤지게 불고.
진짜 얼음 밑에만 다 들어가 있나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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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 있다. 자기야 자기야 자기야, 빨리 와 빨리 빨리. 바로 여기였어. 찾았어 찾았어. 몰아 몰아. 자, 빨리 빨리. 이쪽에서 몰면 돼. 여기 여기 풀 풀하고 막 이런데. 응, 빨리 몰아 몰아 몰아. 많아 많아. 막 몰아 막, 막 몰아 막 몰아. <laughs> 막 몰았어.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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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더 빨리 한 번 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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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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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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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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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더 빨리 안 돼? 막 와 막 막. 됐어 됐어 됐어. 우와! <laughs> 한 방에 끝. 봤지? 오빠의 선견지명 몰라? 어? 알겠어? 오빠의 선견지명 알겠어? 이런 데 있다고 피라미는. 크, 여러분 보십시오. 한 방에 오늘 어? 먹을 거 끝났어요. 끝났어. 크, 사이즈도 괜찮다. 그지? 야, 야, 요 정도 클래스? 죽이지.
너무 잘.
죽이지.
너무 잘.
<laughs> 딱 이렇게 포인트만 한 군데 잘 찾으면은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 오늘 고생이 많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유종의 미, 유종의 미를 거뒀네요. 음, 한 몇 마리 되니까? 사십 마리? 삼, 사십 마리 되는 것 같아. 조금만 한 번 더 찾아보자. 한 번 더 몰아볼까? 한 번만 더 몰아봐. 아직 잔당들이 남아있을 거란 말이야. 자, 한 번 더 몰아주세요, 채nom마. 구석구석. 어? 빠릿빠릿하게 다리를 빡빡빡빡 막 움직여야지. 빨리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됐어. 한 마리.
아, 몰라.
<laughs> 한 번 더?
됐어.
자, 오늘은 먹을 만큼 잡았으니까 <laughs> 딴 데 또 둘러보려고 그랬는데, 예, 바람도 많이 불고 추워가지고 일찍 들어가야겠네요. 자, 이렇게 포인트만 잘 찾으면 여러분 이렇게 한 방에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집으로 가서 한번 피라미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피라미 잡아서 손질까지 마쳤고요. 요걸로 도리뱅뱅하고 어, 숯불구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맛있겠죠? 해보자고요. 우와, 근데 겁나 추워, 바람 불고. 오늘은 솥뚜껑에 한번 해볼 거고요. 기가 막히지 아주 그냥. 어, 도리뱅뱅하고 그 뭐야 직화구이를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양이 모자르네. 자, 오늘은 도리뱅뱅만 먹자고요. 자, 이렇게 잘 튀겨졌으면 이제 양념을 발라줍니다. 마지막으로 파, 파하고 홍고추 이쁘게. 짜잔! 자, 피라미 도리뱅뱅이 완성이 됐습니다. 진짜 맛있겠죠, 여러분? 죽인다. 자, 오늘 저희 고생했으니까 먼저 한 입 먹어봐. 와, 달라붙었어. 음.
오, 어때? 항상 먹어도 맛있지? <laughs> 근데 가마솥, 가마솥에다 하니까 더 맛있는 것 같지 않아?
응.
그지?
응.
먹어보자.
응.
아주 죽여줘. 아주 그냥.
응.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초점이 일을 안 한다. 아, 너무 맛있다. 자기야, 빨리 소주 가져와. 소주 갖다 줘. 소주, 아, 맥주, 맥주. 아, 대낮부터 소주 먹고 그러니까 맥주 한 캔만 주세요. 진짜 맛있어. 와, 장난 아니에요. 하나 더. 일체 비린내나 어 그런 거 하나도 없어. 파에 곁들여, 거, 곁들여서 한번 더 먹어볼게요. 와, 아니 그거 따는 거 에이에스엠알 해야 되는데 따면 어떡해. 아, 그 센스가 없어요. 큰일이야, 큰일. 작은 일이, 작은 일이 아니고 큰일이야. 응? 저렇게 센스가 없어. 응. 아, 미쳤다. 어, 안주, 안주, 안주. 아, 이게 달라붙어서 이렇게 긁어가면서 먹어야 돼요. 이렇게 긁어서 파에 살짝 곁들여서. 아, 너무 맛있다. 먹고 싶죠, 여러분? 빨리 족대 들고 나가요. <laughs> 이번에 좀, 어, 한 세 마리씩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렇게 달라붙어야지 바닥바닥한 거야. 파, 고추, 홍고추 딱 곁들여서. 일체 비린내나 뭐, 어, 잡내 없어요, 없어. 아, 너무 맛있다. 아, 겨울에 이거 힘들게 잡아가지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오늘 피라미 잡기가, 여름에는 피라미 막, 응? 한 바켓씩 잡았는데 겨울에는 진짜 이게 얘네들이 숨어 있어가지고 잡기가 힘들거든요.
음, 오늘 고생해서 잡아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자, 나머지는 음, 채니 엄마랑 같이 맥주 한잔 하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기도 맥주 한잔 해.
음.
아, 오늘 고생 많았어.
내가 다 했지.
그래, 자기가 다 했다. <laughs>
응.
큰 거 한번 먹어봐. 큰 거. 큰 거 있어. 자기 고생했으니까 제일 큰 거 먹어.
어?
여기 여기 제일 큰 거.
내 제일 맛있는 걸로 먹어.
아니야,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잘 튀겨졌어. 진짜. 내 그래서 큰 거를 가운데다가 놓고 튀긴 거야. 그
이거는 그 갈치에 견줘야 될 것 같아.
아니 이거 그 파하고 곁들여 먹어야 저기 어 유튜브 각이 살지.
맛있.
어?
이렇게?
그치. 그렇지. 좀 어 파도 좀 송송송송 올리고. 어? 그러고 보니까 깨소금을 안 했네. 아 참.
그래도 맛있어. 갈치 같은 거 같다.
음. 어때? 죽이지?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피라미 잡아서 어, 솥뚜껑 도리뱅뱅을 해 먹어봤고요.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날씨가 좀 추워도 이제 코로나 때문에 외출이 힘드니까 이렇게 혼자 조용한 데 가서 피라미 같은 거 잡아가지고 이렇게 먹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 많은 데 가지 마세요. 자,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영상은 아마 크리스마스 다음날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모두 재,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지프콘이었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십시오. 바이바이.
같아. 뭐, 뭐.
맛이 다르긴 해.
이 인간들이 대낮부터 미쳤어요. 미쳤어.
맛있네.
왜?
맛있다고 소주 가져왔어. <laughs>